안녕하세요. 맘스살롱 맘입니다. 오늘은 주름치마 만들기 봉제를 해보겠습니다. 봉제 과정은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았고 굉장히 단순하고 쉬웠습니다. 주름치마라서 그런지 저처럼 나이가 많고 허리가 굵고 한 사람도 체형을 커버해 줄 수 있고 여성스럽고 아주 예쁘게 핏이 나와서 만족합니다. 치마 밑단은 말아박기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안감으로 만든 천은 속치마로 만들어서 안에 받쳐서 입게 돼, 만들었습니다. 안에 속치마를 입는 것과 안 입는 것은 실루엣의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스커트의 앞판과 뒷판의 중심 부분과 양옆의 사이드를 먼저 이어서 봉제를 해줍니다. 스커트의 양옆 사이드를 중심 부분에 연결해서 한 모습입니다. 봉제한 부분은 오버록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스커트 앞판과 뒷판의 양옆을 합봉을 합니다. 합봉 재봉질 후에는 마무리는 오버록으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스커트의 앞판과 뒷판을 연결한 모습입니다. 이제 허리 둘레의 길이를 잽니다. 허리 둘레의 길이만큼 폭이 십 센티미터인 허리띠를 만들어 줄 겁니다. 허리 밴드, 본래는 폭이 삼 센티미터인데 저는 넉넉하게 십 센티미터로 했습니다. 다리미로 주름을 펴서 다림질을 해줍니다. 허리밴드에는 주름이 들어가면 바느질하기가 나쁠 것 같아서 저는 주름을 폈습니다. 허리밴드를 반으로 접어서 다림질을 해준 후에 여기에 심지를 삼 센티미터 폭의 심지를 붙여줄 겁니다. 심지에 깔끌깔끌한 면이 풀이 붙은 면입니다. 그 풀이 붙은 면이 옷감에 닿도록 해서 다리미로 꾹꾹 눌러주는 게 심지를 부착하는 요령입니다. 심지를 부착하고 나면 다시 반을 접어서 다려줍니다. 그리고 심지가 부착된 면이 겉면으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겉면으로 나올 부분을 시접을 일 센티미터를 심지에 맞추어서 다려서 접어줍니다. 안으로 접어서 다림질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갈 시접에는 선분을 똑같이 겉면과 같이 표시를 해서 그려놓습니다. 이 선을 봉제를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허리를 자를 때 아주 편리합니다. 허리선에 맞추어서 양옆을 봉제를 합니다. 봉제 후에는 가름솔입니다. 스커트의 안쪽을 뒤집어서 겉으로 나오게 해줍니다. 그리고 거기에 허리선을 옆선부터 핀으로, 시침핀으로 고정을 합니다. 쉬폰 소재에 주름까지 들어가서 스커트의 그 패턴 부분이 자꾸 움직입니다. 그래서 중심점과 옆점을 사 등분으로 나누었습니다. 나누어서 허리도 마찬가지로 사 등분으로 나누어 줍니다. 그래서 사 등분점을 맞추어서 먼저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야지 중심점이 맞고 균형이 맞습니다. 주름이 자꾸 움직이니까 재봉할 때 불편할 것 같습니다. 될 수 있으면 시침핀을 많이 꼽아서 고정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허리선의 시접 정리가 끝나면 겉면의 허리를 핀으로 고정을 합니다. 지금 현재 상태는 겉면이 안쪽에 있습니다. 봉제를 할 때는 겉면을 안쪽에다 놓고 봉제를 하는 것이 편합니다. 고무줄은 자신의 고무 허리 사이즈보다 육 센티미터 정도 좀 작게 잘라서 사용을 합니다. 먼저 고무줄을 이어줍니다. 허리 옆선에서부터 고무줄을 넣고 한꺼번에 봉제를 합니다. 봉제를 할 때는 고무줄을 잡아당겨 가면서 길이를 조절해 주면 됩니다. 허리에 고무밴드를 재봉할 때는 항상 고무밴드를 고정하는 스티치를 해주어야 합니다. 저는 옆선에 두 군데, 중심 부분에 두 군데 해서 모두 네 군데를 스티치를 해서 고무밴드를 고정을 합니다. 고무밴드를 고정을 안 했을 경우에는 고무줄이 꼬이거나 뒤틀리는 현상이 일어났기 때문에 입었을 때 아주 불편합니다. 그래서 고무밴드를 허리로 했을 때는 항상 고정 스티치 네 군데를 항상 하는 습관을 들이면 아주 좋습니다.
주름 스커트의 허리밴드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뒤집어서 겉면에서 본 모양입니다. 스커트 밑단은 말아박기 바느질로 마무리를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말아박기는 쉬폰이나 스커, 실크처럼 얇은 천은 말아박기가 어렵습니다. 그럴 때는 아주 가늘게 두 줄로 바느질을 해서 끝에를 마무리를 하면 말아박기가 아주 깔끔하게 처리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그 방법으로 말아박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아박기로 치마 밑단을 완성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주름치마 만들기는 완성을 했습니다. 오늘도 맘스살롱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맘스 살롱 video.